자, 짠의 전쟁 주식 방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간이 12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12월 14일부터 시작이 되는 12월의 3주차 주식 시장을 준비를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급등할 종목도 있고 또 천천히 두고 봐야 되는 종목들도 있고 또 다양한 종목들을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악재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12월 14일부터 5, 6, 7, 8, 4, 5, 6, 7, 8, 18일까지 3주차 주간이 진행이 되는데 11월에 수출 지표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다만 악재가 있다면 이제 코로나가 더 극성을 부려서 3단계로 격상이 되거나 또는 일일 확진자 수가 1000명이 넘어가면은 요 정도가 주식시장에 영향을 줄 겁니다. 그런데 그 정도는 좀 미미할 것이기 때문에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주식시장이 또 폭락을 하거나 또 갑자기 급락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어쨌든 요게 유일한 변수이고 다른 변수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월에 3주차 주식장도 괜찮다라는 전망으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제게 줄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선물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소개시켜드릴 기업은 자, 메리츠증권입니다. 뭘 하는 회사인지는 제가 설명해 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근데 제목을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 배당도 매력적이고 주가는 더 매력적이다. 자, 12월 11일 금요일 종가로 3,895원인데 12월 말 정도까지만 두고 보시면 한 20% 정도 상승한 5,000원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자, 12월이 되면은 주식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배당을 줍니다. 배당을 주는 회사가 있고 배당을 주지 않는 회사가 있는데 대체로 다 그렇진 않지만 대체로 12월 27일이나 또는 28일까지 주식을 가지고 계시면은 배당을 줍니다. 이 메리츠증권은 배당을 많이 주는 업종들이 많이 있죠. 뭐 쌍용양회나 이렇게 시멘트 회사 빼놓고 대체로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는 은행, 증권주가 배당을 많이 줍니다. 그런데 제가 기사 내용을 하나 보여드리면 여기 보십시오. 금감원 개별은행과 배당 축소안 협의 중. 그래서 최근 은행 주가들이 떨어지는 겁니다. 은행 주식 뭐 볼 게 없지 않습니까? 그죠? 금리 낮죠. 그 다음에 요즘에 은행에 예금 적금 들어놓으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은 성장 모멘텀이 없습니다. 12월에 은행 주식이 올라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배당.
배당인데 금감원이 이걸 발표를 해버린 겁니다. 개별은행과 축소 협의 중이다. 협의 중이라는 거는 뭡니까? 축소한다는 얘기죠, 결국. 그죠? 그래서 은행들이 울상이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텐데, 자, 은행과 증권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은행은 성장 모멘텀도 없는데 배당까지 줄여버린다. 자, 그러면 12월에 배당 가장 많이 주는 데는 결국 증권사입니다. 자, 메리츠증권은 어땠냐? 해마다 200원 정도를 배정을 했습니다. 주주들한테. 그러니까는 주가 기준으로 따지면 5% 정도 내외입니다. 그죠? 한 주식 한 2주 보름 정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5%를 어떻게 받습니까? 그리고 현재 주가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4,000원도 안 됩니다. 4,000원도 안 되기 때문에 주가는 더 매력적이고 배당도 줍니다. 그리고 증권주는 뭐 내년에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 주식 포트에 담아두셔야 됩니다. 반도체, 2차전지, 뭐 신재생에너지는 조금 최근에 너무 슈팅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증권주도 하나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년도 주식시장이 좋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메리츠증권은 배당도 매력적이고 주가는 더 매력적입니다. 자, 추후에 어떻게 이 메리츠증권이 더 좋아지는지, 그리고 왜 지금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최근에 은행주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고 실제로 12월 말이 되면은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에 많이 오르는데, JB금융지주, 그죠? 전북은행이죠. 네, 전북은행, JB금융지주 보시면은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최근에 약간 떨어졌지만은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은행주 뭐라 그랬습니까? 배당 떨어뜨린다. 그죠? 자체로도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미 6,000원이면은 뭐 저희가 이제 매수하려고 그러는 메리츠증권은 3,890원인데 배당도 많이 없는데 주가도 많이 올라가 있고 내년도 성장하지도 않습니다. 자, BNK금융지주, 부산은행이죠. 그죠? 부산은행. BNK금융지주도 보십시오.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잠깐 조정받다가 최근에 머물고 있는데 5,800원입니다. 5,840원. 그죠? 근데 배당 매력이 이제 떨어졌죠. 저희가 살려는 메리츠증권보다 비싸죠. 2,000원이나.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BNK금융지주도. 자, 보시면은 최근에 증권주가 얼마나 주냐면은 실제 실적도 잘 나오고 뭐 굉장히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증가했기 때문에 엄청나게들 쏩니다. NH투자증권 보십시오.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끝도 없이 올라가갖고 현재 12,000원, 12,000원입니다. 그런데 배당은 메리츠증권하고 비슷하게 줍니다. 근데 굳이 이걸 살 이유가 없죠. 자, 보십시오. 또 존재감이 없다가 올해 많이 좋아졌죠. 이베스트 투자증권 역시 배당은 비슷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올라간 거 최근에 가파르게 계속 올라갔죠. 7,400원. 저희가 매수하려는 메리츠증권의 거의 더블 정도 비쌉니다. 그렇죠? 그러면 메리츠증권은 어떻게 돼 있냐? 메리츠증권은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은 3,300원에서 3,800원, 500원 정도 올라갔습니다. 일봉 차트로 보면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은 절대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왜 절대 많이 올라가지 않았는지 이제 여러분들과 2018년도, 2019년도와 비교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도 메리츠증권의 이제 12월부터 1월까지 그 일별 주가입니다. 일별 주가인데 잘 보셔야 될 게, 비교를 잘 하셔야 될 게, 2018년도에는 코스피 기준으로 코스피가 2,000원, 2,000선이었습니다. 현재처럼 2,800을 넘나드는 그런 때가 아니라 2,000포인트였는데, 그때 당시에 메리츠증권 보겠습니다. 12월 초 되면은 이제 쭉 빠지고 있다가 쭉 빠지고 있다가 배당을 주니까 어떻게 합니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배당을 주는 12월 28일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집니다. 당연한 거겠죠. 배당을 받고 파니까. 근데 떨어지는 폭도 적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주가가 얼마입니까? 12월 28일 주가가 4,575원. 2018년도 코스피가 2000선이었을 때입니다. 자, 2019년도 볼까요? 2019년도 똑같습니다. 패턴이 똑같습니다. 자, 12월 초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자, 배당을 12월 27일 날 26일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주니까는 계속 올라갑니다. 자, 12월 초에는 가만히 있다가 12월 중반부터 계속 올라가기 시작해서 12월 말이 되면 배당을 주는 마지막 날까지 얼마입니까? 4,060원입니다. 이때는 2019년도에는 코스피가 2200선이었습니다. 2200선이었는데도 종가는 4,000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올해는 보십시오, 여러분. 2020년도 메리츠증권 아직 12월 10일이니까는 이제 11월 중반부터 흐름을 보면은 이때는 특별히 뭐 떨어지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보합세를 유지하다가 최근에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배당을 주니까. 그죠? 근데 2020년도는 어떻습니까? 현재 2700 마무리가 70인가요? 80인가요? 이때보다 코스피가 훨씬 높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현재 주가는 3,895원이다. 그러면은 12월 27일인지 28일인지 아직 결정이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가 그 IR 담당자하고 통화를 했는데 결정 나면은 발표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27일인지 28일인지 발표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자, 잠깐 기다리시고 보십시오, 여러분. 보시면은 2018년도 연으로 표시하고 이게 코스피 지수로 표시하고, 자, 2019년도, 2020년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2000이었는데 얼마였죠? 자, 보시면은 4,500원대. 네, 4,500원이었습니다. 4,500원대. 그리고 2019년도 코스피 지수가 2,200이었는데 4,000원이 넘었습니다. 그러면은 2020년도는 한 2,800 정도 코스피가 예상이 되는데, 코스피 지수가 현재 3,895원인데 당연히 이전 수치를 넘어가겠죠. 그죠? 그리고 배당은 똑같이 200원씩 5%씩 줍니다. 그죠? 주가도 이때보다 당연히 올라가겠고 배당도 5% 받는 겁니다. 그러면 가지고 계시면은 주식도 계속 올라갈 것이고, 여기 보십시오. 올라가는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주가도 올라갈 것이고 배당도 5% 받고 양수겸장입니다. 그러면은 메리츠증권에 어디 문제가 있냐? 현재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재무제표 보시면은 뭐 여전히 짱짱합니다. 계속 영업이익 매출액 계속 증가합니다. 증권사들이나 은행주들은 이 부채 비율이 원래 높습니다. 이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올해도 작년보다 매출액 한 20% 늘었고 영업이익도 소폭 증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 자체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2018년도 비교해봤고 2019년도 비교해봤고 2020년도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거기에 타면 되겠다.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되겠다. 이런 느낌이 딱 오시죠. 그죠? 네. 그러니까 주가도 올라갈 것이고 배당도 받고 두 개 다. 그리고 증권사들, 여러 증권사들 가운데 현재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주식도 싸고 그럼에도 배당은 5%로 비슷합니다. 매수하셔야 되는 충분한 이유가 되죠. 그죠? 자, 월요일 장 시작되면 또 흐름 보시고 그냥 사야겠다 그러고 덥석 사지 마시고, 또 떨어지면은 좋다 그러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많이 떨어질 때 사시고, 또 오른다 싶으면은 많이 올라가기 전에 빨리 매수하시고 흐름 보시고 메리츠증권 이제 월요일부터 매수해 나가시면은 주가도 올라갈 것이고, 나는 배당까지 받겠다 그러면 배당까지 기다리시면은 5% 배당도 받을 수 있는 주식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자, 급등할 종목 또 좋은 종목을 찾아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